줄거리가 뭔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동빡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3학년 마지막 브이로그를 찍어볼게요. 학교에서 뵙시다. 안녕하세요.
보낸다면서 또 안 보내.
학교를 왔는데요.
그것 때문에 영상.
너무 일찍 왔어요.
학원에 있었어 어제.
너무 일찍 와버렸고요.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달콤입니다.
지금 한번 옆반에 가볼게요. 내 채널 출연할 사람! 나이스. 자, 다들 인사해줘. Hi. 해위.
오하 오동빡 hi라는.
자, 다들 인사해줘, 모두들.
최대한 그래갖고
다 게임하고 있어요. 이따가 또 시간이 되면 다시 킬게요. 베위. 자, 지금 옹기종기 전학생 다 모여있죠? 자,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기로.
최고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승기씨. 안녕하세요. 에. <laughs> 아, 승훈씨. 안녕하세요. 야, my dream is 나. 야! 아! 영우 여기 한 번만 나와줘. 쟤도 엄청 잘생겼어요. 지금 제가 반장이기 때문에 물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인사해 주시죠, 여러분. 준서, 네가 원하는 노래 아니야.
오야, 이게 나오네.
저랑 같이 찍고 있어요. 동현,
안녕하세요.
양정우, 제 학교 모델입니다. 비주얼 엄청 좋아요. 민수씨, 잘생겼죠? 저 친구 모델이에요. 동현.
저희 아들이에요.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하늘도 화창하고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지금 딴 애들은 방에서 뛰어놀고 있는데 저는 1학년에서 좋습니다.
아니었다고. 아니었다고.
구역이 나뉘었어요. 여기 뒤에 축구하는 애들, 여긴 노래방. 노래방. 여긴 잘생긴 아버님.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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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2학년 축구하고 있거든요.
안 돼.
오빠 아직도 영상 찍어? 하루 종일 찍을 거야.
안녕하세요, 동빡이 여러분들.
Nice.
동빠고 친구입니다.
한마디 해, 한마디 해.
구독해 주십시오.
Nice.
알림 설정도요. 댓글도요.
제가
Nice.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Nice. 에이, 오동빠 바지에 껌 묻었어요.
에? What's the matter? 어, 왜? 어우, 완전 holy fuck입니다.
얼음 돼야죠, 얼음.
이거 잠깐 도와줄게요.
마요네즈네.
아, 일단 말려, 일단 말려.
그냥 버려.
지금 과자를 사왔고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수씨, 과자 좀 맛있게 먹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달콤입니다.
What the fuck?
Nice. 과자를 맛있게 먹을게요.
미쳤나?
에이! 넌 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네 미래를 대한 미련 없다. 무슨 오케이 건물을 위해서 건물을 먹고는 맨.
갱!
너는 힘이 더는 나만 비치해줄게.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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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너는 스나이퍼네.
뱅뱅뱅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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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다 끝장 보자. 다 끝장 마. 오늘 다 끝장 보자. 빠야 빠야 빠야.
Hi. 이번에는 다 놀고 매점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매점을 가볼게요.
저희 매점이 진짜 맛있습니다.
매점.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지. 저 더위 사냥이요.
그럼 반띵 하실래요?
아니.
저도 더 이상 주세요.
탱크보이 하세요.
이거 보이더. 줄다리기?
우리 언니가 주장 한번 찍자.
아 맞다, 우리 금요일부터
여유로운 점심시간.
아, 행복해. 다 나왔나?
평화롭군요.
한번 찍자, 영수야.
존나 그냥 아주 그냥 존나 평화로워요. 그죠?
학교를 나가고 싶어요. 이 지옥 같은 학교.
아,
나이스. 제 열렬한 구독자입니다. Nice.
좋아요 댓글 달았어요.
Nice.
브이로그 3일차인데 구독 3일차.
Nice.
아, 저 구독 3일차.
내 구독자 다 일로 와.
너를 만나 했을 때부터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 동물원에서 탈출한 원숭이가 있어요.
야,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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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현재 시각 1시, 아니 12시 45분.
아 힘들어.
온지 한, 뭐야, 몇 시간 지난 거지?
지금? 한 4시간?
4시간밖에 안 지났어요. 저희 뛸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반 차례입니다. 줄다리기고요. 제 차례입니다.
너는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영현?
제가 뛰는 거를 영상으로 보세요.
영현.
야, 남기 존나 빨라.
모든 운동은 끝났고요.
어?
내일 체육대회를 하는데 내일 찍을지 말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 체육쌤이.
이상으로 체육대회를 마칠게요. 빼위.